예, 오늘도 월요일 하루가 시작됐네요. 오늘은요, 이 암웨이 비즈니스, 많은 사람들이 암웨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꿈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제 그룹에서도 이번 2021년 9월 1일자, 이 9월 1일자로 그 암웨이 뉴 이 에메랄드, 뉴 에메랄드의 비즈니스를 성취를 한 30대 젊은 리더가 탄생됐습니다. 2년 만에 뉴 에메랄드 비즈니스를 성취를 했는데요. 이 젊은 뉴 에메랄드 리더는 2019년도 이 8월 달에 암웨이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그 젊은 그 리더 스토리를 들어보면 자기 지인으로부터 10년을 넘게 암웨이를 권유를 받았지만 자기 나름대로 암웨이 사업체를 가지고 있고 바쁘다 보니까 암웨이 사업의 가치와 비전을 전혀 신경 쓸 견해를 못 봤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자기 개인 사업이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암웨이 사업에 관심을 가졌던 거예요. 우리가 관심을 갖기 전에는 어떤 일이든지 그 가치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암웨이 사업의 비전이 보이던 겁니다. 마음의 문이 열리다 보니까. 예. 그래서 암웨이 비전을 보고, 2019년 8월 달에, 이 8월 달에 이제 암웨이 사업을 시작을 한 거죠. 이 코로나19가 2019년 12월 달에 시작했던가요? 하여튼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도 암웨이 사업에 집중을 해서 2년 만에 뉴 에메랄드를 성취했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이 뉴 에메랄드가 암웨이 에메랄드가 되게 되면요, 에메랄드가 되게 되면 보통 에메랄드는 여러분 당신이 있어요. 여기 파트너, 이 파트너 A라는 파트너를 이 플래티넘 비즈니스 리더를 배출해야 하는 겁니다. 예, B, C, 예, P, T, P, T, 플래티넘 리더라고 그러거든요. 이 플래티넘 리더, 이게 독립됐다고 합니다. 독립. 독립이란 것은 뭐냐면 셀프 리더. 우리가 아이가 크게 되면 어른이 되잖아요. 예, 20살 넘게 되게 되면, 20살 넘게 되게 되면 이제 자기 스스로 아이들도 직장 생활을 하게 되고 자기 스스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정도로 어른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듯이 암에서 플래티넘 됐다는 것은, 독립했다는 것은, 이렇게 독립했다는 것은 비즈니스를 스스로 진행할 수 있는 리더십을 길렀다는 것입니다. 예, 스스로 A, B, C가 스스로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되게 되면 여러분 당신은 시간적인 자유를 가질 수 있잖아요. 이분들이 스스로 알아서 하니까. 예, 그래서 당신의 꿈을, 하고 싶은 꿈은 다 시간과 돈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하고 싶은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 에메랄드 비즈니스입니다. 이 정도 비즈니스를 2년 만에 성취를 했는데 그 젊은이가 이 정도 됐을 때 에메랄드 수입이 보통 연간 평균 연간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됩니다. 이 친구 비즈니스 맵을 봤더니 이분의 에메랄드는 지금 한 7천만 원 정도 비즈니스가 만들어졌더라고요. 연간에. 예, 그래서 참 이렇게 그 암웨이 에메랄드를 이렇게 성공하고 성취하는 이런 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2년 만에 본업을 하면서, 본업 수입 있잖아요. 예, 본업 수입을 하면서 덤으로 여러분께서 이 에메랄드 비즈니스를 성취해서 이렇게 부수입으로 연간 5천에서 1억을 평생 수입을 만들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마 이 정도의 부동산 자산을 가질 수 있는 월세를 받는다 하면 여러분들이 부동산 아마 최소한 5억 원 이상의 부동산을 소유를 해야 아마 월세 부동산 임대 수입이 이 정도 나올 겁니다. 아마 5억도 부족할 거예요. 한 10억 정도 부동산을 구입을 해야 연간 5천에서 1억 정도의 임대 수입을 받아 따박따박 나올 겁니다. 예. 그 정도로 2년 만에 이 정도의 비즈니스를 만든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예. 그래서 암웨이는 이런 비즈니스 기회를 주는 겁니다. 자영사업 기회. 예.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예, 이 먼저 시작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 누가 어떤 노력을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암웨이를 잘못 이해를 하는 것이 이 자영사, 암웨이는 여러분 스스로 이 자영사업이거든요. 자영사업이에요. 예. 이 자영사업 사업은 누가 어떻게 자신의 노력과 창의력을 발휘했느냐에 따라서 비즈니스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잖아요. 예. 그게 자영사업입니다. 예. 먼저 시작하고 늦게 시작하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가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창의력, 그리고 시스템을 잘 활용을 했느냐, 예, 자기 자신을 극복을 더 했느냐. 자영사업은 누가 컨트롤해 주지 않습니다. 예. 직장은 직장에서 컨트롤 하잖아요. 직장 상사들이 여러분들을 컨트롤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의 규율대로 행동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직장의 그 자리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해고되겠죠. 그러나 자영사업은 어떻습니까? 자영사업은 여러분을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자신을 컨트롤해야 됩니다. 예, 그게 자영사업입니다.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이 자영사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 스스로의 비즈니스를 이끌어 가려면 첫째, 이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비전을 보셔야 돼요. 비전. 암웨이 사업을 이런 노력을 하게 되면 아까쯤에 말했다시피 내가 2년 만에 에메랄드가 돼가지고 암웨이 에메랄드가 돼가지고 연간 5천에서 1억 평생 받는, 예, 그런 비즈니스, 대단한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겠구나, 이게. 그런 비전, 예? 예, 확신, 예? 예, 믿음.
이런 것을 여러분께서 보셔야 바로 여러분들 꿈이 생깁니다. 예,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야, 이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야, 내가 원하는, 진짜 갖고 싶은, 갖고 싶고, 하고 싶고, 되고 싶은 꿈들 있잖아요. 이 많은 꿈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또 여러분 가족에게 해주고 싶은 꿈, 여러분 가족에게 주고 싶은 꿈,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사회한테 봉사하고 싶은 꿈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 진정 가슴 속에 가슴을 울리는 꿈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꿈을, 응? 이룰 수 있다는 이 확신과 비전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 사람이 늘상 게으러지고 싶고 놀고 싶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 그래요? 그럴 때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자신을 컨트롤해 가면서 여러분 사업체를 일궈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영사업입니다. 자영사업. 예. 그래서 자영사업은 셀프 리더가 돼야 돼요. 셀프 리더가. 예. 스스로 열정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여러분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마음, 여러분 마음밖에 없어요. 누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동기부여, 자가 동기부여를 시켜야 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꿈이 명확하게 되고 꿈과 비전과 내가 할 수 있다, 해낼 수 있다, 이런 믿음이 확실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자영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런 마인드 없는 사람은 자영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여러분 스스로 자영사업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암웨이 사업을, 이 자영사업의 개념을 이렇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이 암웨이 이 마케팅 플랜은 이 스폰서라는 제도가 있어요. 즉 후원자, 예, 후원 제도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 부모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지금 어른이 됐습니까? 여러분이 세상에 태어나서 여러분 부모님이 보살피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세상에 이렇게 어른이 될 수가 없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보살펴 주는 사람이 없으면 죽겠죠. 예, 여러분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어른 되고 이렇게 세상을 아름답게 아주 멋지게 살아가듯이 이 암웨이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암웨이 사업도 이 스폰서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스폰서. 예, 여러분 스폰서가 여러분들을 암웨이 사업을 가르쳐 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 당신을 이렇게 암웨이 사업을 이렇게 알려줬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암웨이하고 다이렉트로 직접 제조하는 회사로 다이렉트 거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자영사업이라는 거죠. 자영사업. 다이렉트로 거래했기 때문에 직접 거래했지 않습니까? 예. 모든 거래는 암웨이하고 직접 거래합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후원자, 부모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영사업을 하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없이 여러분 세상에 태어났는데 부모님이 여러분 나눴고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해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셨습니까? 살아가는데 굉장히 불편하겠죠. 부모님이 없으니까. 예? 예, 그렇듯이 이 스폰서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예. 그래서 스폰서가 뭐 더 많은 정보를, 이 암웨이 관련된 정보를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정보를 가이드하는 겁니다. 예, 암웨이 제품에 대한 정보라든지 또 사업성의 정보라든지 사업의 방향에 대한 정보라든지, 예, 사업의 노하우의 정보라든지 성공과 실패에 대한, 예, 경험이 있을 거 아닙니까? 스폰서의 경험. 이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같이, 예, 공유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예, 공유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오해를 하는 거예요. 스폰서가 정보를 주다 보니까 스폰서를 위한 사업인 줄 알고 여러분들은 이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예, 여러분들이 이 암웨이 사업을 이렇게 이제 스폰서 도움받고 시작을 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A라는 사람하고 A라는 사람한테, 예, 너무 좋다 보니까 이 암웨이 정보를 이렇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스폰서처럼. 또 B라는 사람한도 이렇게 너무 좋다 보니까 암웨이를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가르쳐 주다 보니까 이 사람도 20만 원을 쓰고 B도 20만 원을 사용을 했어요. 당신도 20만 원을 쓰고, 예를 들어서 스폰서도 20만 원을 썼어요. 예, 뭐 이거 개인 쓰는 것은 다 자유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럴 때 누가 수입이 많겠습니까? 똑같이 20만 원씩 자가 소비를 했어요. 필요한 제품을. 예. 여러분들 스폰서가 수입이 많다고 생각하죠. 예. 근데 계산을 풀어보면 당신 수입이 제일 많습니다. 당신은 수입이 24,000원의 수입이 생겼고, 이 사람의 그러니까 A, B, C는 6,000원, B도 6,000원.
예, 스폰서는 12,000원 수입입니다. 예. 자, 이거 여러분들 암웨이 사업 설명 들어보면 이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스폰서보다 여러분 당신이 배가 수입이 많잖아요. 예. 예? 스폰서가 먼저 시작했다고 해서 수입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당신이 노력을 배가 했기 때문에 예, 수입이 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당신 사업이라는 거예요. 피라미드 다단계 바이럴이 두 줄 바이럴이 우리나라에 그런 그 피라미드 회사들이 다단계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런 그 싸구리 다단계 회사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암웨이 사업은 깊이 들어가 보면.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철저한 자영사업으로 돼 있어요. 노력한 사람이 가입순위에 중요한 것이 아니고 노력한 사람이 수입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당신이 노력을 열심히 했어요. 비즈니스를 열심히 해가지고 A 비즈니스도 열심히 도와주고 B 비즈니스도 열심히 도와주고 또 이 그룹도 이렇게 열심히 또 C라는 그룹도 열심히 케어를 해가지고 비즈니스를 이렇게 굉장히 컸단 말이에요. 커져가지고 이번 달에 비즈니스가 이 1,000만이 됐어요. 예? 1,000만. 1,000만 그룹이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21%의 비즈니스 레벨이 됐다는 겁니다. 예, 21%. 예. 자, 그랬을 때는, 여러분, 이 스폰서는 여러분 한 개 그룹밖에 없어요. 별로 노력을 안 했어요. 여러분 딱 한 사람한테 가르쳐 놓고 본인이 바쁘다는 핑계로 암웨이 사업에 관심을 못 둬서 행동을 하지 않고 그냥 20만 원 자가 소비만 했습니다. 이랬을 때 수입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이제 스폰서는 혜택이 뭐냐면 여러분이 21% 됐기 때문에 스폰서도 21%라는 겁니다. 예, 그러면 20만 PB에 21%면 얼마요? 2는 4, 1, 2는 2, 4만 2천 원의 스폰서 수입입니다. 4만 2천 원에. 예. 여러분 당신 덕분에 그래도 스폰서는 21% 혜택 받아가지고 4만 2천 원 보너스를 받았어요. 4만 2천 원. 근데 당신은 이 정도로 되게 되면 당신은 아마 월 수입이 최소 못 되더라도 월 수입이 200만 원이 넘습니다. 200만 원이. 예. 예? 200에서 보통 한 400만 원 선 되거든요. 예, 본인이 1000만 PB를 하게 되면. 예. 여러분은 늦게, 스폰서보다 늦게 시작을 했지만 여러분이 노력해서 21% 되게 되면 1000만 21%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200에서 400만 원의 예, 비즈니스 수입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근데 스폰서는 어때요? 21% 혜택, 여러분 덕택에 21% 혜택만 받습니다. 그러니까 스폰서는 42,000원 받는다는 거예요. 42,000원. 예, 누가 수입이 많습니까? 예? 뭐 스폰서, 당신, 스폰서보다 당신이 무려 50배에서 100배가 더 많아버려요, 이 사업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 철저한 여러분 자영사업으로 됐다는 거예요, 이 사업이. 근데 이런 개념을 모르고 스폰서가 여러분 당신을 돕다 보니까 스폰서 위한 사업인지 알고 오해를 하더란 거예요. 이것은 철저한 여러분 독자적인 자영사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응? 스폰서를 여러분 이렇게 후원해주고 스폰서가 42,000원 받아간다고 하면 21% 해서 자기 쓰는 거 42,000원 받고 여러분들이 200에서 400 받으면, 응? 스폰서한테 대단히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제가 이런 비즈니스를 지금 가지고, 제 스폰서는 바로 이 레벨밖에 안 돼요. 예. 제가 스폰서보다 무려 수입을 100배가 더 많습니다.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당신이 이 스폰서보다 노력에 따라서 100배 많고 1000배가 많은 것이 암웨이 사업의 마케팅 플랜입니다. 예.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예, 철저한 이 자영사업이라는 거예요. 예. 예. 이 가입순이 아니고요. 노력순위라는 거예요. 노력순위. 여러분 봐보세요. 여러분이 불고기집에, 예? 불고기집을 개업을 했을 때 20년 전에 불고기집을 창업을 한 사람, 했다 하더라도, 20년 전에 망한 사람도 있잖아요. 창업을 해가지고, 게을러가지고, 또 경영을 잘못해가지고. 그러나 20년 후에, 예? 창업을 해가지고, 대박집 많잖아요. 젊은 창업자들이. 예, 그랬듯이 암웨이도 마찬가지예요. 예, 20, 30년 전에 가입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30년 후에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예, 누가 노력을 더 많이 했느냐, 이게 달려 있습니다. 누가 경영을 더 잘했느냐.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철저한 자영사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영사업의 가치, 이 가치를 본 사람들은 암웨이 사업에서 반드시 성공합니다. 예. 근데 암웨이 사업의 가치를 보지 못하고 자영사업의 개념을 깨우치지 못한 사람들은 스스로 하지 못해요. 스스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 배우려는 공부할 만한 열정도 없고, 예, 스스로 이렇게 이 비즈니스를 해야 되겠다는 열정이 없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비즈니스를 하다가 중도에 포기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암웨이 사업에 성공하고 싶거든, 응? 여러분께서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간절히 원하는 꿈, 진정한 자유, 또 노후 준비, 예? 예, 노후 준비, 예?
예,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많은 꿈들이 있어요. 그런 꿈을 이루고 싶거든 여러분들 암웨이 사업의 자영사업의 가치를 여러분 스스로 확인해서 여러분 스스로 셀프 리더가 되셔야 됩니다. 셀프 리더. 여러분 스스로 동기부여를 만들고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고 여러분 스스로 성공의 방법을 찾아내고 스스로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예, 스스로 이렇게 암웨이 성공의 시스템이 있어요. 시스템을 여러분 스스로 찾아 먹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 마인드를 가졌을 때 여러분들은 이 사업을 성장하는 겁니다. 자영사업을 마인드를 가졌을 때 여러분들은 암웨이 사업에서 리더가 되는 겁니다. 성공자가 되는 겁니다. 꿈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는 겁니다. 예, 오늘은 이 자영사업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는 이 동영상 한 편을 올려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패자가 되지 마시고 승자가 되시기 바랍니다.